Yeah. Ah ah ah. We just taking b r e a k 나는 종강을 원해 <붙일> 과제밭에 살던 놈이 자유를 원네. 수양회 겨울 수양회, 수양회 겨울 수양회. <붙일> <붙일> <Kraft> 과제 게질 년 나는 종강을 원네. 야근 밭에 살던 놈은 자유를 원해 수양회 겨울 수양회 수양회 겨울 수양회 여러분 수양에 오실 거죠? 고무하돼요 네.